네, 작가님들 건강히 잘 지내고 계시죠? 조아포토 인사 올립니다. 오늘은 우리 인물사진 좋아하시는 작가님들께 꿀팁 하나 말씀을 올리겠습니다. 우리 인물사진 촬영하실 때 삐릭 눈에다가 많이 초점을 맞추시죠. 그리고, 그리고 어, 배경 흐림, 즉 포커스 아웃을 위해서 조리개를 좀 많이 개방해서 촬영하시는 경우가 좀 많죠. 물론 꼭 그런 건 아닙니다만. 자, 그러면 조리개를 개방하시고 근접한 상태에서 촬영하시게 되면 아무래도 심도가 얕아지다 보니까 촬영하신 중간중간에 재생화면에서 사진을 플레이시키고 확대를 해서 눈에 초점이 잘 들어갔는지 보시잖아요. 네, 요 근래에 나온 카메라들은 눈에 초점이 맞았는지 확인할 때 zoom in, zoom out이 되니까 바로바로 확대가 또 축소가 좀 손쉬웠지만 그 이전에 이 터치스크린이 안 되는 모델들은 좀 불편하셨을 거예요. 그래서 버튼 하나를 콱 눌러서 한꺼번에 초점 맞는 부분, 초점 삐릭 하고 들어가는 그 측거점 포인트 위치가 확대가 확 한 방에 될 수 있도록 그렇게 설정하는 방법을 말씀을 올리도록 하겠습니다. 자, 메뉴, 메뉴 들어오셔가지고요. 바로 사용자 설정 메뉴 F 조작 안으로 들어오시면요. 바로 에프 투 multi selector 중앙부 버튼, 또 기종에 따라서는 그 multi selector 중앙 버튼이 오케이 버튼으로 되어 있는 기종도 있죠. 안으로 들어오십시오. 기본 설정에서 재생 모드가 맨 위에 있는 한 컷과 썸네일로 전환이라는 게 바로 공장 출고 세팅입니다. 요거를 확대 화면과의 전환으로 바꾸셔가지고요. 배율은 어, 작가님들이 원하시는 걸로 선택을 하시는데 권해드리는 건 그냥 백 퍼센트 일 대 일, 백 퍼센트로 가죠. 오케이 누르시면 되세요. 자, 그러면 촬영하신 사진을 재생 버튼으로 눌러서 확인하신 다음에 multi selector 중앙 버튼을 콕 누르시면 초점이 맞는 눈에 확, 다시 한번 누르시면 원래대로, 또 누르시면 확, 이러니까 네, 중간중간에 zoom in zoom out이 되는 카메라라고 하더라도 버튼 하나로 눌러서 초점이 맞는 부분을 갑자기 확 키웠다가 원래대로 봤다가 이렇게 보면 훨씬 더 기동성이 높아지겠죠. 됐습니다. 이렇게 해서 인물사진 촬영하시는 작가님들 중간중간에 초점 확인을 또 백 퍼센트로 확대해서 보는 간단한 방법을 말씀 올렸습니다. 감사합니다.